자, 우리 시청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이제 팍팍 찌던 그 무더위도 어느 정도 이제는 저 사그러지고, 어, 이제는 겉옷을 하나씩 걸쳐야 되는 어, 뭐 그런 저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참, 계절은 입추 말복 지나고 나니까 어, 썰렁해졌어요. 저도 이제 빨리 뭐를 좀 우리 오만이 밥 한 끼 챙겨드리고 저도 뭐를 먹, 좀 먹고 에, 이제 출근을 또 해야 되는데, 요거는 어제 저녁에 제가 저 뭐지? 그 고비 고비를 물에다 담궈 놨어요. 이게 소금기나 간장이나 이런 게 좀 빠져야 되기 때문에, 예, 볶아 먹으려고. 이제 뭐 거의 다 빠졌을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볼까? 요걸 물에다가 한 두세 시간 담겨 놓으면, 담가 놓으면은 이게 저 짜가운 기운이 이게 다 빠져나가거든요. 아이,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볶아 놓으면 맨날 며칠 반찬 걱정이 없기 때문에. 빠졌나 어디 한번 보자. 아, 다 빠졌네. 응? 하나도 저 뭐야, 꾹꾹 짜가지고 이래 해놓으면 물기가 쪽 빠지니까. 가만히 있어봐. 이거 세탁기에다 돌리면 어떻게 되나 이게. 짤순이도 돌리면은 짜질라나? 이거 왈캉왈캉 할 텐데.
에이, 물기가 좀 있으면 뭐 어때? 맛있게 볶아 먹으면 되지. 참, 요즘 시세를 진짜 연탄을 이거 누가 떼나 이게. 연세 많으신 엄마가 계시니까 떼는 거지. 저도 진짜 옛날에 연탄 석탄으로 먹고 살았지만 엄마 돌아가시고 나면 연탄 떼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없어요. 요즘 세월에 누가 연탄을 떼냐고. 이게 연탄이 좋은 점이 없는 건 아닌데 냄새나지, 손 많이 가지, 연탄재 버려야지. 아유, 그게 사람들이 점점 연탄을 안 떼고, 또 기름 보일러 놔도 겨울에 추울 때만 돌리면 되니까 나머지는 전기장판 쓰고. 어이 뚜구라 씨.
자, 어느새 난닝구 형님네 오미자가 빨갛게 연걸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 올해는 아주 유별나게 많이 달렸어요. 야, 오미자 농사 짓고 나서, 어휴, 저기는 벌써 빨개진다, 야. 오호, 이렇게 빨갛게 벌써 색깔이가 달라지네. 이거 봐, 빨갛게.
자, 우리 시청자님들 오늘도 운동 삼아, 아, 또 아침에 이렇게 몸을 충분히 풀어주는 것도 이 나름대로 굉장히 그, 예, 건강을 지키는 한 방법이거든요. 잠도 덜 깬 상태로 일 나가가지고 사고 내면은, 우리 택시 하는 분들의 그, 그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있는데, 며칠 돈 잘 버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어, 사고 안 나는 게 최고 돈벌이 잘하는 거다, 이런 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컨디션을 좋게 만들어 가지고 출근해야지. 응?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다 소용없어요, 사고 나고 이러면은. 자, 이제 우리 동네는 다음 달이면 이제 춥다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여기는 기온이 급, 급변하는 곳인데, 예, 구월 말이면은 첫 눈발이 날릴 수도 있고, 어, 물론 많은 눈이 오는 건 아니지만은, 예, 이렇게 눈발이 싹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아침에도 운동하면서 이러고 있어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